한문 교과는 다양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 단어라든지 성어를 통한 어휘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인성을 기르고 선인들의 지혜를 통해서 미래 사회를 대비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들이 미래 사회를 대비할 수 있는 능력을 좀 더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는 교과서를 만들고자 집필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소단원 마지막 부분에 문화탐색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문화탐색 중에서 조선시대 때의 장애인 정책에 대한 부분을 준비하면서 많이 놀라게 되었습니다. 내용을 준비하면서 보니까 조선시대 때의 장애인 차별금지나 법률이 지금에 비해서도 전혀 뒤지지 않는 그런 내용이었고요. 그러한 사실을 한문 교과를 통해 학생들에게 전달할 수 있다는 사실에 많은 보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실생활 중심 교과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문 교과서의 내용을 실생활과 연관지어서 학생들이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도록 구성을 하였고요. 한문 교과의 핵심 역량을 기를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을 제공하여서 학생들이 다양한 활동을 통해 교과의 내용을 몸으로 익힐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교과에 사용되는 한자 어휘를 익힐 수 있는 코너도 마련하여서 학생들이 다른 교과의 내용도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수업 현장 중심 교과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업 현장에서 교사와 학생이 상호 소통할 수 있도록 도입 질문과 핵심 질문을 제시하여서 학생들이 스스로 질문을 던지고 답을 찾아갈 수 있도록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본문 이해에는 본문에 사용된 한자를 학생들이 직접 써볼 수 있도록 하여서 학생들이 손과 눈으로 함께 본문 내용을 익힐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신선한 디자인의 교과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단원 첫 번째 부분은 접지로 구성을 하여서 학생들이 양쪽으로 종이를 펼치면 한자의 특성에 대해 한눈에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하였고요. 부록에는 한자를 연습할 수 있는 특수지도 첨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본문 내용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다양한 삽화와 사진들도 학생들이 본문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많은 도움을 줄 것입니다. 사고와 창의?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학생들은 교과서에 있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사고력을 기르고 더불어 창의력까지도 기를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수업 시간에 학생들과 다양한 활동을 원하는 선생님들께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소단원마다 학생들과 함께하는 다양한 활동이 제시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자면 UCC 만들기라든지 만화로 내용 구성하기 등이 있습니다. 학생들은 이런 활동을 통해서 좀 더 쉽고 친근하게 한문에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한문에서 한자는 한문 내용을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한문 시간은 한자를 외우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문 교과서의 다양한 내용을 통해 여러분들의 어휘 능력을 키우고 선인들의 지혜와 문화를 배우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과거와 현재의 지혜를 통해서 여러분은 미래를 좀 더 창의적으로 대비할 수 있을 것입니다.